인도 선교를 결정한 후 기쁨과 설렘보다 염려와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수요일마다 모여 인도와 팀을 위해 기도할 때 염려는 곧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소망은 현실이 되어서 인도 모든 여정 가운데 가득 채워졌습니다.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에 대한 염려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소망으로 변하고 그 소망은 현지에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오고 가는 길에서 힘들 거라 예상했던 것은 환호와 감탄으로 나타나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간다는 인도에서 에어컨과 냉장고도 없는 숙소에 대한 염려는 아이들의 천국이 되어 웃음과 평안이 가득하고 선풍기도 필요 없을 정도로 쾌적하게 잠을 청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군산과 인천공항을 오가는 최고급 버스, 제 인생 사십오 년간 탔던 수많은 교통수단 중에 단연 최고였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섬김으로 누릴 수 있는 평안과 행복이었습니다. 인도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희 셀라이프를 꺼내들고 주님 지금 부르심 따라 날아가고 <laughs> 있어요. 너무 이제 현실에 와닿는 거예요. 저를 부르신 은혜에 감사하며 설레어 하는 저에게 그날 말씀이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처럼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아멘. 이 마음 품고 하나님은 인도 여정 내내 계속적으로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첫날 큐티 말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으로 온 바울의 이야기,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 저희 역시 인도의 성도를 섬기기 위해서 왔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가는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둘째 날 역시 말씀으로 채워주셨는데요. 아침 여덟 시에 팀 모임을 가졌는데 목사님께서 나누신 말씀이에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이날 미문 장애인 학교에 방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셨어요. 그분의 통치하심을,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부르심의 소망 따라 살아가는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내신 이야기를 정말 생생하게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와이엠 리더 가족분들과의 식사 모임이 끝나는 시간에 식당에서 가졌는데 목사님께서 저희 팀을 입구 앞에 두 줄로 이렇게 세우셨어요. 그래서 그 사이로 현지 사역자분들이 한 분 한 분 지나가게 하셨어요. 크게 박수를 치면서 화이팅! 고맙습니다! 힘내세요를 그분들에게 외쳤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환송해드렸어요. 그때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뭉클하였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임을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하루는 이제 매번 일기를 썼는데 일기를 다 쓰고 그 침대에 누워서 주님께 소소한 일상을 올려드렸어요. 주님, 어제는 시원이 큰 볼일 보기 위해서 오토바이도 태워주시고 오늘은 선물 가격을 잘못 계산했는데 릭샤 그 뚝뚝이 아시죠? 세발 오토바이. 그걸 태워주셨어요. 그래서 청년 때가 주님 생각이 나요 하면서 누워있는데 내일은 또 무엇을 태워주실까요? 내일은 버스 말고 혹시 다른 걸 타게 될까요? 막 이러면서 <laughs> 주님께, 저희는 그 전세버스를 타고 다녔거든요.
이제 그렇게 소소한 이야기를 이렇게 드릴 때 제 마음 안에 진령아, 너희는 성령의 바람을 타고 다닌단다. 너무 멋지지 않나요? <laughs> 그 뒤로 설레어서 계속 이렇게 뒤척뒤척 하면서 그러다 잠을 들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셨습니다. 복음화율 이 퍼센트인 인도 땅을 복음으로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며 지금 인도팀은 그 은혜의 역사의 현장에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생명을 흘려보내고 있음을 확신하였습니다. 셀라이프 본문이요, 로마서에서 아가서로 바뀐 토요일이에요. 그날 노트된 것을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인도로 향하신 하나님의 깊고도 넓은 그 크신 사랑을 보았고 느꼈습니다. 아름다운 인도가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세요. 인도여, 주를 사랑함이 마땅하도다 하면서 선포하면서 다음 장을 넘기겠습니다. <laughs> 그 어느 누구라도요, 주님을 만나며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멘. 주일 아침 그리스도 열정교회 십오 주년 기념행사가 있는 날이 되었어요. 인도 마이소르에서의 마지막 날인데요. 이날 말씀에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인도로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제게 부어져서 정말 눈이 너무나 비둘기같이 어여쁜 인도 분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졌어요. 이날 각 지방의 전통 옷을 입고 저희는 한복을 입고 열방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함께 소리 높여 찬양했습니다. 이쯤에서 저의 간증문의 제목을 밝히고자 합니다. 고민했거든요. 제목을 뭘로 할까? 목사님 항상 설교 제목 하시잖아요. 아, 난 뭘로 하지? 했는데 저는 다 쓰고 나서 정하게 되었어요. 기도로의 여정. 그래서 인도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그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께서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게 마음을 지키게 하셨어요. 그리고 더욱 절실하게 깨닫게 된 것은 온 열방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자녀된 내가 인도에서 만난 현지 사역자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로 동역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는요, 사랑이며 겸손이고 모든 것의 시작과 끝임을 더욱 깊이 새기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이고 사랑이 없는 것이겠지요. 제가 기도 안 해가지고 눈물이 나요. <laughs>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요, 나의 주인으로 신뢰하지 않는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다시금 다짐하고 싶습니다. 온 열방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딸로서요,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열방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집에서 아침마다 큐티하면서 기도하지만 이 자리에 서니까 이 말을 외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를 위해서 함께 외쳐주시겠어요? 이렇게 주먹을 들고 <laughs> 따라해 주세요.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새벽 예배에 나가라! <laughs> 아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